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아, 아, 소리 아니야 우리?
할까, 할까? 네. 하나, 둘, 셋.
Hi. 영어로?
한국어로?
한국어로 한국어로 하기로 했는데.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엔제이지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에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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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잘 지내셨죠? 여러분 깜짝 놀랐죠 오늘?
깜짝 놀라셨죠?
깜짝 놀라셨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저도요, 사실. 저희가 왔습니다.
오랜만에 왔어요.
정말 기다리고 계셨을 것 같은데요. 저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 약간 우리 오랜만에 하니까 사실 어색해.
그러니까.
It's been a while, it's been a while.
I know.
그러네. 단체로 한 지 그 처음으로 하고 나서는 한 번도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음, 저희 그 오늘 뜬 저희 그 빨간 렌즈 끼고 있는 사진 다들 보셨죠?
와우.
그 엄청난 되게 새로운 또 컨셉으로 저희가 사진 또 나왔잖아요. 릴리즈 됐잖아요.
맞아요.
그게 어 약간 신, 앞으로 신곡?
네. 컨셉 포토, 신곡 컨셉 포토예요.
신곡의 컨셉 포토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맞아요.
맞아요.
같아요.
맞습니다.
컨셉 포토입니다.
약간의 스포일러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쵸? <laughs> 말해도 되는 거였겠죠?
그럼요. 아이, 저희가 이제 어, 삼월에 이제 새로운 곡을 보여줄 거잖아요. 그래서 버니즈가 알다시피 되게 왜요?
응, 말하는 거였지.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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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맞다, 맞다, 말하는 거였지.
뭐 잘못한 줄 알았잖아요.
<laughs>
아, 진짜 뭐라 그러지? 아, 아이, 그래서 네, 처음
지금 처음 말하는 거지, 버니즈한테는.
어!
말하는 거죠.
너무 아무렇지 않게 말해서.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새로운 뭔가의 모습으로 <laughs> 이제 다시 어, 곡을 네, 낼 계획인데, 근데
네.
내는 거 아니고 보여드려.
그만큼 어, 보여,
보여드려.
맞습니다.
어, 네, 보여드릴, 보여드릴 계획이라서, 그래서 그거에 뭔가 잘 어울리고 잘 맞는 컨셉 포토들을 이제 버니즈의 마음을 두근두근 거리게 <laughs> 네, 저희가 오늘 데뷔 날짜에 약간 트위스트를 해서
컴백콘에서 거리에.
이월 칠일.
네, 이월 칠일.
네.
맞아요.
또 새롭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버니즈 분들도 그런 약간 사소한 뭔가 섬세한 포인트들을 좋아하시잖아요.
놓칠 수
선명한?
음, 약간 디테일?
없었죠.
음흠. 그래서 컴플렉스콘 마지막 날 삼월 이십삼일에 말한 대로 엔제이지의 신곡이자 어떻게 보면 데뷔곡이 <clears throat> 공개될 예정입니다.
신곡. 맞아요.
맞아요.
빠밤.
빠밤.
저희도 너무 기대되고 떨리고요.
음.
우리 버니즈가 제일 기대했을 거라고 감히 예상해봅니다.
음.
음. 그리고 뭔가, 어, 사실 신곡 발표를 어떻게 할지에 대한 고민이 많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버니즈 분들이 가장 기다리고, 어, 뭔가 저희도 가장 간절히 기다리고 뭔가 하고 싶었던 게 무대였기 때문에 무대에서 그 처음으로 신곡을 그냥 바로 발표하는 게 버니즈
음.
음.
분들한테 뭔가 좀 특별하게 다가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일부러 그렇게 하게 되었고요.
의미 있는.
그리고 뭔가 엔제이지로서 활동하는 게 살짝 저희가 이제까지 보여드리지 않았던 그런 뭔가 늘 저희가 새로운 걸 되게 많이 시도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음.
네, 근데도 늘 그 저희가 이제까지 늘 그래왔듯이 계속해서 엔제이지로서도 새로운 것들을 많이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맞아요. <clears throat> 되게 엔제이, 엔제이지로서는 되게 통통 튀고 색다른 활동들, 재밌는 거를 많이 해볼 예정이니까 정말 되게 재밌을 거예요.
음.
그래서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도 쉽사리 도전해보지 않았을 음악 스타일들을 도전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음.
그렇죠, 혜린 씨?
맞아요. 이번 저희가 컴플렉스콘에서 그 공개될 신곡도 좀 기존의 곡들과 좀 다른 새로운 느낌이기는 한데 앞으로 저희가 정말 또 여러 가지를 많이 시도해 볼 거라서 어, 항상 이제 많은 길이 이제 열려 있어요.
토스.
되게 다양한 저의 모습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아! 그리고 저희가 약간 저희 걱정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데 에이전트도 곧 생길 예정이니까
음.
맞아요.
너무 걱정 안 해주셔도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걱정은 no no.
걱정 no no. Yeah, we like really want this to be a very fun year for um, bunnies and us.
And um, we are very, very excited because we particularly love like trying something new and putting ourselves out there. And for you guys um, to be able to enjoy that with us, I think it's very special, and that, um, yeah, really twenty twenty-five is gonna be like a, a year that's just gonna be, you know, remembered,
음.
Really.
remembered for a very long time. So we're very excited. Thanks for all your support.
Thank
Love you,
Thank
you.
Bunnies.
you.
I love you.
굉장히 짧은 만남이었지만 반가웠습니다, 여러분.
근데 가기 전에 아니
맞아요.
잠깐만.
잠깐만 방금 갑자기 생각난 건데요.
What is it?
그 저희 새 이름 그 이 N, 엔제이지 이름 여러분이 입이 잘 붙일 수 있잖아요.
깜짝.
음흠.
그럼 이 자리에서 다 같이 다섯 번 연속으로 얘기합시다. <laughs>
한이, 한이 선생님의 강의.
Alright, we're gonna we're gonna say our new our, our current our team name, our now team name, five times in a row, so that your mouth, like, it kind of just it rolls off your tongue a lot easier.
Very, very important. Mm-hmm. Yes.
That's what we're gonna do right now. We're gonna count to three, and then we're gonna say our team name five times.
같이 하시는 겁니다.
Okay, we're
근데 한국어로 해? 아, 일단 한국어로?
아, 한국어 한 번, 영어 한 번?
Okay. Okay. 한국, we'll, we're gonna do Korean first. Ready?
So wait, it's it's five times in
Actually, it's same.
Uh,
Korean and then five times in English, or just five times in Korean
okay, yeah, I think 한국어로?
아, 영어로 할까?
and then it's
Five times in English.
아,
Yeah.
Just five times in English.
Okay.
okay. What what do we? How do we do this?
Three, two, one.
Two, one. N J Z,
N J Z, N J Z, N J Z, N J Z, N J Z.
And
That's it.
did you guys do it with us? Did you do it five times?
<laughs> 생각보다 되게 느낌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다른데.
되게 엔제이지,
Oh, it's like a black swan and a white swan. That's really pretty.
되게 엔제이지 발음이 쿨한 것 같아요.
음.
엔제이지.
어.
엔제이지.
Opera girl.
애기 같아, 손.
Yeah.
아니, 그 컨셉
말랑말랑.
어, 맞아.
포토에 이렇게 하고
진짜 애기 손.
얼손이 포동포동.
아니야, 아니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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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never cry.
어디가? 아.
진짜 힘들다.
N, 엠지, 엠지, 엠지래.
진짜 엠지다.
그니까요.
아무튼 여러분, it's time to say bye.
Wait, let me just fly, fly. 응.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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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기절. 어.
네, 그래서요. <laughs> 아니에요. 그러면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맞아요.
Yes, and Thank you so much, and we hope that we can spend a lot of time with you this year. We're so excited.
Get ready for a roller coaster of a year with us, because there you're gonna have to be at the edge of your seat. You don't know what's gonna happen. You don't know where we're gonna come out of. You're gonna, you don't know what we're gonna release. So, you know, it's gonna be a year full of um, popping candy.
It's gonna be a wild ride,
Popping popping.
Popping candy.
guys.
아, 그리고 버니즈는 그대로예요, 여러분.
맞아요.
그렇습니다.
버니즈.
Bunnies,
버니즈.
음.
근데 you can, like, you know, tweak it however you wish. We've seen some, you know, 굉장히 센스 있는 bunnies.
비엔지.
So, um, it's up to you guys, but we, we love bunnies and we love what you love, so it's, it's all up to you.
어.
없어요?
응. Bye.
Bye.
Quick bye.
또 봬요.
Love you guys.